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? 첫 곡으로.
네, 장하온의 타이틀곡 나나 너너너 준비했습니다.
응. 나나 너너너.
네.
어떤 곡이에요? 잠깐 곡 소개를 하고 들어볼까요?
음, 제목 그대로 나랑 너 이외에 뭐가 더 필요해?
네. 음. 뭐가 필요해 우리끼리.
어? 응? 사랑해, 좋아해, 우리 그냥 사랑하자 이런 내용이에요. <laughs>
그러니까 그것만 하면 돼. 뭐 나와 너와의 사이에 뭐가 있겠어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우리 그냥 있는 그대로 느낌으로 그냥 가져가면 될 것 같아.
네.
자, 나나 너너너 장하온 씨의 라이브로 청해봅니다.
한 번의 정을 준 것이 내 맘에 다 태어나요. 여자고 온 심장을 다 뺏어가 버리고 오실 땐 그냥 왔지만 가실 땐 그냥 못 가요. 사랑이 장난인가요? 나를 책임져요. 한 번만 딱 한 번 한 번 생각해줘. 그댄 나를 버리고 떠나간다면 평생 후회할 거야. 나나나나나 너너너너 또 뭐가 필요해. 사랑 사랑해 좋아 좋아해 너 없인 못 살아. 나나나나나 너너너너너 내 눈엔 그대뿐. 나랑 너랑 사랑해 사랑해. 한 번만 딱 한 번 한 번 생각해줘. 그댄 나를 버리고 떠나간다면 평생 후회할 거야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또 뭐가 필요해. 사랑 사랑해 좋아 좋아해 너 없인 못 살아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내 눈엔 그대뿐. 가지 마요 내 곁에 있어요. 내 눈을 봐요, 내 맘을 봐요, 내 진심을 알아줘. 그대도 내가 싫진 않잖아. 난 다 알고 있었어. 눈물 날 만큼 사랑해줄게. 사랑해줘. 가지 마요, 내 곁에 있어요. 한 번에 정해진 것이 사랑이 되어버렸어. 내 모든 걸 줄 거야. 그대는 내 사랑, 그대는 내 사랑이야.
아, 야, 노래 엄청 신나네요. 예.
네, 댄스 트로트예요.
댄스 트로트구나.
네.
아, 첫 부분에 이게 도입 부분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뮤지컬 도입하는 느낌의 어떤 그런 느낌.
어, 예, 맞아요. 원래는 이게 무대에서 저희 댄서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무대를 연출한 게 있어요.
예. 예. 음. 네.
이게 남자 댄서분들이 저쪽에 그냥 구석쯤에 이렇게 모여 있으면 제가 이렇게 망원경을 이렇게 보듯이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, 거기 있구나.
어. 어. 그 남자 댄서들을 바라보는 거예요.
네, 네, 그렇게.
어. 거기에서 이제 그 너와 나를 찾는 거군요.
네, 네, 그렇게 시작을 해요.
어. 그렇게 시작. 그러니까 약간의 뮤지컬 느낌으로 스토리 있게 안무를 짜셨고 곡도 그런 식으로 이제 댄스로 표현하면서.
네, 네, 맞습니다.